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은 경기도민들의 교육의식은 어떨까요? 경기도교육청이 정기 여론조사를 실시했는데요. 교육 변화에 대한 필요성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디지털 기반의 가상현실 수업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의견이 높아서 미래 교육에 대한 변화가 속도를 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김호 기자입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성인 남녀 천이백 명에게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교육 인식을 물어봤습니다. 먼저 사 차 산업혁명에 대응할 수 있는 교육 변화가 필요하냐는 질문에 오십구 점 칠 퍼센트가 매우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대체로 그렇다 삼십오 점 구 퍼센트를 합하면 구십오 점 육 퍼센트가 교육 변화가 필요하다는 답변을 내놨습니다. 필요하지 않다는 답변은 이 점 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학생들에게 필요한 역량은 무엇인지 물어봤습니다. 창의적 사고가 사십육 점 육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의사소통 역량이 십오 점 오 퍼센트, 협력적 문제 해결이 십사 점 칠 퍼센트, 자주적 행동 역량과 문화적 소양 역량이 각각 그 뒤를 이었습니다. 학생들에 이어 교사에 필요한 역량도 물어봤습니다. 교사가 필요한 가장 큰 역량은 새로운 정보와 기술을 적용한 수업 설계 능력이 삼십삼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어 미래사회 변화를 알고 대응하는 능력 이십육 점 일 퍼센트, 위기 대응 및 문제 해결 능력 십사 점 칠 퍼센트, 진로 지도와 생활 지도 능력이 십사 점 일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비대면 수업이 잦아지면서 디지털 기반으로 한 가상현실 수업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가상현실 수업이 학생들의 교육과 재능 개발에 도움이 되는지 물어봤습니다. 매우 효과적이다 이십이 점 삼 퍼센트를 포함해 효과적이다라는 답변이 칠십삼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난 반면 효과적이지 않다는 답변은 이십삼 점 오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가상현실 수업이 매우 긍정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교육 실현을 위해 필요한 지원 사항에 대해서도 물어봤습니다. 학령에 맞는 교육 연계성이 사십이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교원의 전문성 함양 지원이 삼십육 점 구 퍼센트로 이 위, 콘텐츠 개발 지원이 삼십삼 점 육 퍼센트로 삼 위로 나타났으며 전담기관 설치와 지자체 재정 지원이 뒤를 이었습니다. 이 밖에 디지털 기반 소양 교육의 효과적인 시기로는 초등 사 학년에서 육 학년이 사십 퍼센트로 가장 높고 초등학교 저학년과 중학교가 이십칠 퍼센트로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소프트웨어 교육 시기 역시 초등 고학년이 가장 효과적인 시기라고 답했으며 중학교와 초등 저학년은 비슷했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경기도교육청이 한국사회여론연구소에 의뢰해 지난 십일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 사일간 만 십구 세 이상 도내 거주하는 성인 남녀 천이백 명에게 유무선 전화 면접 조사로 진행했으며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표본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포인트, 응답률은 구 점 삼 퍼센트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호입니다.